자연광이 너무 이쁘다, 빨간색. 아우, 시원해.
빨간색도 잘 어울려요.
일산 언니는 얼굴을 잊어버릴 뻔했고 일산 형부님도 얼굴을 잊어버릴 뻔했고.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요.
오늘 얼굴 보니까 너무 좋네. 이날만을 기다렸어요.
그래요.
맞잖아요. <laughs>
빨간색 잘 어울려요.
예쁘다.
<laughs>
좋아, 잘 어울린다 진짜. 뭐 안 들어보니?
예쁘네 오늘.
예쁘다.
됐습니다.
단체 사진, 아니, 가수님 이쪽으로? 가수님 이쪽으로.
일산언니 만났다.
앉으세요.
제가 여기 가요? 사모님도 오세요.
안 아프고 잘 지내고 있었죠?
조금 피곤했는데 구호 말고 구호는 끝나고 하고. 사진만 찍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일산 형부는 왜 거기 계세요?
딱 들켰어.
동영상이네 다.
하나, 우리 이사님 어디 가셨어?
뭐 찾으러 갔어요.
찍어주실 분이 없는데?
저기 죽탕님이 찍으신다.
죽탕님도 같이 찍어야지.
아이고 내버려. 김치.
자, 스마일 합니다, 스마일. 감사합니다. 귀여우셔.
너무 바쁘시갖고 화요일부터 수요일 오늘까지 했는데
찬이온 이빠님.
내가 데리고 왔어.
아, 자연광이 지금 너무 이쁘다. 이쪽이 제일 이쁘다.
이런 감사함을
사진 한번 찬이온 이빠님.
배경이 일로가 좋아요.
개인 사진 네네.
누가 찍어서 올려주세요. 제가 찍어서 올려주세요.
네네. 제가 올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너무 예뻐요.
짠, 됐습니다.
미스김이 이쁜 건지 자연이 이쁜 건지.
광진구.
아, 여기 한 명 더 있어요, 신입.
뒤에.
두 분도 신입. 신입.
아, 이쁘구만요.
예뻐, 예뻐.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잔디밭에 빨간색 정말 예쁘다.
저도 같이, 저도요? 네. 잠깐. 같이 한번 이걸로 한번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우리 가수님 다 찍으십니다.
예, 예.
나오는구만요.
그때 사천에서 봤는데.
네, 맞아요.
네.
자, 사진 찍으실 분 다 찍으셨어요?
저요. 가수님.
네. 잠시만요.
예.
광고리 삼촌은 꼭 카페에 올려주시더라고요.
예, 올려야지, 그거는.
따봉, 따봉.
자자자자자자 찍어드려요.
우리 오늘 미스김 유난히 이쁘다.
오늘 미스김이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그런가요?
잠깐만 조금 나가주십시오. 나가주십시오. 조금 나가주십시오. 엑스트라. 자, 하나, 둘.
그래.
살짝 뒤로 가는 센스.
아니, 나 가수님 사진 찍은 게 너무 오래돼서 한번 찍어야 돼.
나
서야 돼요?
너무 오래됐어.
근데 덥겠다. 선풍기 없어?
안녕하세요.
부채. 내가 내 부채 어디 갔어? 너무 더워 보여.
아, 여기 줄 섰는데.
딱 버려. 번개처럼.
자, 찍어요, 찍어요, 찍어. 자, 찍어요. 하나, 둘. 잠깐만요. 보자. 하나, 둘.
사진 예쁘다.
부산에서 알았어. 중이야, 다시 찍자. 안 돼, 나.
한 번 더.
하나, 둘, 셋. 틈새. 매너 이행시 합시다.
매너?
어.
네.
매일매일 누구 생각해?
매일매일?
매너를 이행시를 나한테 던져줘봐요.
네.
매일매일 누구 생각해? 왜 안 해? <laughs> 좀 방해하고 있어. 너지. 매너잖아.
매니저.
<laughs> 매니저 앞에서 하는.
매니저만 생각. 다시 할게요.
다시 매너로 이행시 한번 합시다.
네.
매일매일 누구 생각해?
너? Thank you.
어우, 닭살.
이제 올라가셔야죠.
텐션 올려야 돼, 텐션
그러게. 이제 행사해야 되는데. 부채 어디 갔어?
덥대. 마음에 안 드세요, 사진이?
선풍기.
아, 아니요.
<laughs> 뒤에 선풍기 쌍으로 갔어.
저분.
빨리 가서 사진 찍으세요.
아, 선풍기 줘봐, 이리. 선풍기 줘봐.
자, 찍겠습니다.
예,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는 안 된다,
뒤에 나와.
밑에서 이렇게 쏴줘. 그렇지. 밑에서.
밑에서 이렇게 해야지. 샤랄랄라.
샤랄랄랄라.
샤랄랄라.
아, 제가 저의 선배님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몇 시에요?
와, 근데 너무 더운데?
팬클럽 가입해주세요.
옷 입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59분 6시. 감사합니다. 자, 얼른 이제 차로 이동.
차로 이동. 그러니까.
용산 미남님도 오셨네.
네.
단체 사진 찍을 때 계셨어요?
아니, 없었어요.
아니.
아니에요. 단체 사진을 못 찍어서 어떡해. 아쉽네.
수고했어요.
조아스님 인정 왔어요?
아니, 아까 왔는데, 딴 데 있었어요.
그러니까. 개별 활동을 하셨네.
개발활동 하면 안 돼요.
안 좋았어.
혼나고 있어. 좋겠어. 맨날 같이 다녀서. 맨날 미스김이랑 같이 다녀서 좋겠다고.
자, 여러분 이거는 중미님이 사주신 거라서 중미님.
나 이른다. 나 가수님한테 이른다.
왜요?
안 그래도 그럴 줄 알았어.
나랑 같이 가갖고 내가 골라.
매일매일 미스김하고 같이 다녀서 좋겠다고. 헉.
저도 헉이거든요.
어.
이거 사면서 나도 이거 사고. 아니 울산에 입고 옷도 올리고.
우와.
하나, 둘, 셋.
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둘, 셋.
와, 예쁘다.
아따 덥네.
타셔.
아따 덥네.
헤헤.
홍보차장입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여기 총학생회장.
아, 안녕하십니까. 영광입니다. 저 이번에 투표하는 거 학생회 인스타 계정에도 올렸습니다. 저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로만 듣던 미스김을 실물로 영접해서 너무 행복합니다.
와. 아.
와, 멋있어요, 미남.
역시 미스김이 있었기 때문에 원예가 꽃인가 봅니다.
멋져버려!
역시 미스김이 원예의 꽃입니다.
미스김은 그냥 꽃이야.
너무 창피합니다.
아니, 찍고 싶으면 빨리 오셔야지.
야, 빨리 찍어. 야, 니네과 선배님 아니야.
원예 스마트 원예입니다.
니네과 선배님이잖아.
아, 후배분이에요?
어.
하나, 둘.
진짜 찬바람 난다.
됐습니다.
아, 선풍기였어?
아, 근데 미스김님이 와주셨는데 장기 자랑을 하는 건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노래하세요?
제가 노래하려고요.
연암대 친구들이 원래 노래를 다 잘해요.
이렇게 말하니까 못하겠어요.
이따 뵙겠습니다.
네.
차 타요, 차 타.